네, 이제 오늘은 기해월의 갑목 일주를 해볼게요. 먼저 해월이라는 특징을 좀 아셔야 돼요. 해월. 네. 해월은 한습한 때예요. 한습. 음. 하나다라는 거는 의미를 아시겠죠? 이미 입동을 지나서, 입동을 지나서 겨울로 들어가는 그 겨울의 처음 시작을 해수라고 해요. 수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습하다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를 모으는 중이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해수에는. 수라는 게 모음, 수렴, 응집, 수라는 것 자체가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네, 근데 해수는 처음에 이제 금으로, 금으로 분별을 했죠. 금으로 분별을 하고 껍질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계속 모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네, 그게 수의 기운입니다. 수. 그 중에서도 해수는 지금 처음 모으는 중이다. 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수를, 해수를 물상으로 보자면 여러 경험들을 가지고 세상 경험, 세상을 다 돌아다니면서 여러 경험들을 가지고 자기 안에 지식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 뭐 이런 것들을 해수의 형상으로도 보거든요. 그래서 늙은 여행자, 아니면은 정말, 어, 늙은 지혜가 많은 늙은 사람, 뭐 이렇게도 말을 해요. 네, 그게 해수의 모습입니다. 또 해수의 글자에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네, 핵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핵. 핵이라는 거는 중심이란 뜻이죠. 중심. 그쵸? 네. 그래서 금으로 모은 것을 수라는, 자수라는 씨앗, 씨앗을 만들기 위한 기틀을 만든다. 씨앗의 기틀을 만든다. 이게 해수의 의미가 있습니다. 씨앗의 기틀을 만드는 거는 결국에 생명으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겠다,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씨앗은 지금 단단하게 있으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죠. 나무는 실제로 뭐 가지가 뻗어나가고 꽃이 피어나고 이런 게 보이죠. 근데 씨앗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 씨앗은, 수라는 것은 설계도가 이미 가지고 있으면서, 설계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때를 만나면 이게 수에서 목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 시작이 바로 해수라는 거예요. 해수. 그래서 해수는 안에 뭐가 있냐면 해수의 지장간에는 무토, 갑목, 그리고 임수가 있어요. 음. 이것을 여기라고 하고 이것을 중기, 정기라고 합니다. 네, 이런 게 있거든요. 해수는, 해수 전에는 뭐죠? 해수 전에는 술토죠, 술토. 술토에서 해수로 가기 위해서 그 방향을 바꾸도록 해주는 게 무토예요. 토라는 거 다, 이거는 다 지금 생지거든요. 생지 전에는 다 고지예요. 진술, 충미 다 고지죠. 고지 다음에 생지가 오는데, 고지라는 거는 토의 영역이라는 건 이제 점점 속도를 늦추고 방향을 바꾸게 해주겠다. 그게 고지고, 생지는 이제 방향을 바꿔서 새롭게 뭔가를 시작하는 기운이 생지거든요. 그때 생지의 여기는 항상 무토예요. 생지가 뭐가 있죠? 생지가 임신사해. 네, 그거를 생지라고 하죠. 그래서 생지의 여기는 다 무토가 되는데, 이 무토 자체도 방향을 바꿀 때, 고지에서 다시 새롭게 방향을 바꿀 때 그 방향을 바꾸는 공간, 영역, 시간을 만들어주는 게 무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지의 여기는 다 무토가 되는데, 만약에 해월에 무토가 투간했다. 해월에 무토가 투간했다라고 해서 이것을 격으로 잡지 않습니다. 격. 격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사회에서 요구하는 것. 월지는 사회성의 자리거든요. 조직의 자리예요. 그래서 월에서 요구하는 게 천간으로 나와서 어떤 쓰임이 만들어진다, 어떤 역할을 한다. 그게 격이라는 의미예요. 격. 그런데 해수 중에 무토는 실질적으로 역할을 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실질적으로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생지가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공간이라서 그냥 빈터 같은 곳이에요. 어, 그래서 얘는 여기는 격으로 잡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생지의 성격을 규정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중기예요. 성향. 음. 성향을 만들어줍니다. 음. 해월은 지금 이제 겨울이 시작한다라는 것을 알리는 때거든요. 근데 이 안에 갑목이 들어있어요. 네. 아직 추운 겨울, 자월, 축월 점점 이제 추워지잖아요. 추운 겨울로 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얘는 갑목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음 생명을 내놓을 것을 이미 꿈꾸고 있어요. 해월이라는 건. 그래서 핵의 의미가 있다고 했죠. 자수라는 씨앗으로, 씨앗의 생명으로 가기 위한 그 단계를 처음에 밟아간다. 이런 뜻이 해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기, 모든 생지의 중기가 생지의 성향을 결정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것 때문에 얘는 미래지향적, 음, 계획, 음, 요런 것들이 있는 것이 이제 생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겨울이 시작됐는데 새롭게 나갈 봄을 준비한다. 그런 뜻이 이제 미래지향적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해수는 갑목을 꿈꾸고 있어요. 모든 생지는 이 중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마살이라는 게 붙어요. 생지에는. 음, 역마살은 움직이는 기운이 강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직 구체적으로 뭐가 없는데, 아직 구체적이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해야지 앞으로 나갈 것, 미래를 꿈꾸는 것, 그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잘 보입니다. 그런 것들을 역마살이라고 해요. 생지에 붙는 게 역마살입니다. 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죠. 인목 안에, 인월은 생각해보면 추워요. 이월 사일이죠. 그렇죠? 인월은 추운데 인월 안에 들어있는 중기가 병화예요. 병화. 네. 중기는 다음 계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계절의 기운. 그래서 인목 안엔 병화가 들어있죠. 봄이 아직 시작이 안 됐는데, 이제 막 시작이 됐는데 여름을 꿈꾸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서두르는 게 있습니다. 또 생, 생지에는 서두름, 무모하게 뭔가 시작하는 거, 벌리는 거, 이런 기운들이 있어요. 사화에는 뭐가 있죠? 사화에는 여름에 경금이 있죠. 그렇죠? 네. 여름이 더운데 이미 열매 맺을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중에 경금이 있어요. 그리고 신중에, 신금 중에는 임수가 있습니다. 분별을 하는데 신금은 크게 분별하는 기운이라고 그랬어요. 지지에서의 신금. 분별을 하는데 그 분별하는 게 이미 단일한 것으로 하나로 모으려고 하는 그 기운으로 향하고 있다. 그래서 임수를 향하고 있다. 이게 이제 생지의 중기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생지의 중기, 중기, 그 다음에 왕지, 왕지는 기운이 하나가 있죠. 왕지는. 그 다음에 고지, 고지에도 중기가 있죠. 여기 중기, 정기.
음. 예를 들어서 미토다. 미토다 그러면은 미토의 여기는 여기는 지난달, 지난달. 예, 그래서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외우지 않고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 고리만 아시면 되거든요. 고지의 여기는 지난달이에요. 지난달은 미월이니까 미월 전에는 오월이죠. 오월을 천간으로 환원하면 정화가 됩니다. 정화, 지장간이기 때문에 지지 안에 숨어있는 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기는 지난 계절의 기운이에요. 그렇죠? 을목. 네. 정기는 미토에 해당하는 토에 해당하는 것을 써주시면 돼요. 정기는. 그래서 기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고지의 중기와 이 생지의 중기의 성향으로 삼합을 하는 거예요. 왕지는 묘죠. 여기서 목의 기운은 왕지는 묘죠. 이렇게 돼서 여기에 목이 들어있고 여기에도 목이 들어있고 여기는 왕지는 목의 중심이기 때문에 해, 묘, 미가 삼합을 해서 목이라는 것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합은 제가 계속 가치 전환을 하려고 한다. 뭔가를 배워서 수준을 높이려고 한다. 삼합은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얘는 겨울의 영역, 수의 영역에 있는 해수고, 얘는 목의 영역에 있는 글자고, 얘는 화의 영역에 있는 글자예요. 서로 다른 영역에 있는 글자들이 모여서 목이라는 가치를, 하나의 비전을 가지고 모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치 중심적이고 비전 중심적이고 어, 뭔가를 새롭게 남들보다 수준을 달리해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고 이런 기운이 강한 게 삼합입니다. 그래서 삼합이 이, 이, 그 인성이 없어도 삼합이 들어오는 때, 삼합이 완성되는 때라던가 이럴 때는 뭘 새롭게 배우려고 한다던가 어, 새로운 걸 조금 계획한다던가 이런 게 강합니다. 그래서 인성이 들어오지 않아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기의 성격과 성격으로 삼합이 연결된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돼요. 음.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수가 다른 오행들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런 것들도 좀 구분하셔야 되는데 얘는 한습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다는 건 이해가 되죠? 겨울이니까. 근데 자수는 상대적으로 한하고 조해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헷갈리시는데 아니 수인데 수가 어떻게 조하지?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수는 이게 물과 같지 않아요. 물과 똑같지 않아요. 물이 수이기는 한데 수가 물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라는 거는 이름은 수이지만 이게 물의 작용을 보고 에너지적인 흐름을 수라고 표현한 거예요. 수라고 표현한 거는 어떤 수의 어떤 에너지를 표현한 거냐면 아래로 흐르려는 힘, 모이려는 힘, 그 다음에 어떤 용기에 담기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달라지는 것들, 스며드는 것, 그리고 하나로 중심으로 모이는 것, 아래가 중심이라면 아래로 계속 모이죠. 그런 것들을 수라는 에너지로 표현을 한 거지, 에너지를 수라고 표현한 거지, 이 수 자체가 물이 아닙니다. 네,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물의 에너지가 수와 비슷한 거는 맞아요. 수와 비슷한 건 맞아요. 음. 그래서 자수가 조하다라고 했을 때는 해월과 비교했을 때 한 조를 말하는 거예요. 조. 습이라는 건 아까 지금 모이고 있는 중이다. 여러 가지 정보들을 모은다. 이런 의미에서 습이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뭘 하려고 하는 기운이 강해요, 해수는. 근데 상대적으로 자수는 이제 하나로 다 모여서 완전하게 응집되어 있는 상태예요. 하나로. 음, 그런 게 이제 씨앗이죠. 그렇기 때문에 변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도 강합니다. 왕지의 성향이기도 하죠. 자기가 하나 만들어 놓은 것을 잘 바꾸지 않으려는 거. 어, 그게 자수의 조함을 말해주는 거예요. 음, 이런 것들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제 한번 해월의 갑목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계절적인 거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난조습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특히 해월 같은 경우는 한습이라고 했죠. 한습. 음, 한습이 반드시 조절돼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조절되지 않은 명들도 있습니다. 근데 왜 조절하려고 하냐라고 했을 때는 좀 더 화가 있으면 일단 자기가 사회생활을 하거나 아니면은 조직에서 뭔가를 활동을 할 때 편해지는 측면이 있어요. 조후라는 거는, 조후는 환경적 편안함이, 환경적, 네, 조후라는 거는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예를 들어 공부를 하는데, 고삼이 공부를 하는데, 아, 좀 따뜻한 집에서, 겨울인데 따뜻한 집에서 엄마가 과일 깎아주면서 <laughs> 간식도 챙겨주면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느냐, 아니면 공부를 하는데 아, 조금 집에, 집안 형편이 안 좋아요. 그래서 자기가 알바를 하면서 남는 시간 쪼개서 공부를 하느냐, 그 차이거든요. 처음 시작할 때. 그런데 공부를 누가 잘하느냐, 그거는 결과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네, 좋은 집에서 엄마의 케어를 받으면서 공부를 했다고 해도 성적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안, 집안 환경이 조금 안 좋아도 자기가 열심히 하면 그걸 극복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조후라는 게 일단은 환경적으로 편안한 걸 얘기하는 거지 그게 다 결과까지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네, 네. 자기가 개선을 할 수 있는 여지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특히 인간은 더 그래요. 인간은 신기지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식물 같은 경우는 기립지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자기가 거기에 맞춰야 되는 게 강해요, 식물은. 그러니까 겨울이 되면 이파리도 다 떨어뜨려야 되고 죽은 듯이 있어야 되잖아요, 나무는. 그렇죠? 근데 사람은 겨울인데도 어, 그렇게 막 얼굴도 가리지도 않고 얼굴이 가장 열이 많대요. 얼굴 생각해보면 다른 데는 장갑 끼고 해도 얼굴은 <laughs> 안 끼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사람은 그 환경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여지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조후가 안 돼 있으면 이제 자기는 이번 생에는 망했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굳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인간의 능력을 믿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사주를 보시고 대부분 거의 제가 봤을 때 자기 사주를 보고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절망을 <laughs> 하십니다. 절망을. <laughs> 도대체 내 사주는 왜 이런 거야. 근데 그거는 자칫하면 사주 탓을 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사주가 그렇게 생긴 거랑 내가 이런 삶을 사는 거와의 연관관계가 전혀 없진 않지만 사주를 가지고 사는 건 내 몫이 더 크기 때문에 네, 너무 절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절망하는 단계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주를 가지고 절망을 해야지 내 삶을 다시 살아갈 마음을 내고 용기를 내는 것 같아요. 아니, 내 꼴이 이런데 내가 그래도 앞으로 살 날이 뭐 사십 년 남았을지 오십 년 남았을지 모르는데 내 꼴이 이런데 이 꼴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 거기서 다시 이제 세팅을 하는 그런 작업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절망도 해보셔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사주를 보고. 근데 거기 절망 안에서 희망을 찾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조후가 된다고 다 이 결과까지 좋은 건 아니다. 아, 일단 그거를 아셔야 돼요.
하지만 어, 어떤 내가 활동을 할 때 아니면 조직에서 뭔가를 사람들이랑 관계를 맺고 이럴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거는 있다. 일단 스타트는 음, 이런 걸 보셔야 되고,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렇게 해월에 만약에 갑목이 병화가 없다, 병화가 없다 이러면은 이 수를 극복하는 것이, 수를 소화하는 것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네. 수생목이 되잖아요. 수생목. 이 수, 또 해수에는 갑목이 들어있다고 얘기했어요. 그쵸? 갑목이 들어있으면서 이 해수가 갑목을 바라보는 게 엄청 커요. 갑목에게 기대하는 거. 해수 입장에서는 갑목이 꿈이자 미래이자 나의 어떤 희망 이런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해수는 갑목을 지원하려고 하고 갑목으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갑목 입장에서는, 갑목 입장에서는 만약에 화가 없다면, 화가 없다면 이 수를 소화했는지, 수의 어떤 계획, 수의 희망을 알고 있는지 그거를 잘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알고는 있지만 표현하기가 힘듭니다. 네네. 그래서 병화가 진짜 한습할 때는 병화가 있는 게 특히 목한테는 목. 왜냐면 목의 성향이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직진. 특히 갑목은 직진. 앞으로 나아간다. 선두에 선다. 어, 그 다음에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갑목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목은 화로 가려고 하는 게 그냥 당연한 성향이에요. 어, 그래서 목한테는 해월에, 자월에는 화가 있으면은 목이 자기의 어떤 개인성, 음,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발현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지긴 합니다. 네. 근데 만약에 화가 없다 그러면은 화대운을 기다리셔야죠. <laughs> 그쵸? 화대운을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공부하는 이유가 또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때를 아는 거. 어, 내가 지금 아무리 이렇게 노력해도 안 될 때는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때를 기다려야 돼요. 아무리 그 좋다고 하는 거를 해도 때가 안 되면 해결이 안 됩니다. 근데 반대로 이래요. 때가 됐는데 만약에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 때가 됐는데 좋아질 때가 됐는데 계속 인스턴트만 먹고 계속 밤에 잠도 안 자고, 잠을 안 자면 일단 열이 뜨거든요. 그러면 소양증, 소양증은 다 열, 열증이에요. 네. 이런 것들 더 심해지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때가 돼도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 때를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수생목이 사실은 굉장히 더디게 일어나요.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병화가 있을 때의 수생목과 여기 병화가 없을 때의 수생목은 수생목의 속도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읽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생목이라고 다 똑같은 수생목이 아닌 거예요. 그럼 수생목이 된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이 편인이잖아요. 편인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편인은 자기가 꽂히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꽂히는 공부. 정인은 좀 일반적인 공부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 전과목을 다 하는 거예요. 정인으로 공부를 잘한다 이러면 전과목을 잘해요. 근데 편인으로 공부를 잘한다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공부에 꽂히는 거예요. 과학 공부만 한다던가 수학 공부만 한다던가 이런 식이에요. 음. 편인으로 공부를 하는데 예를 들어 과학을 되게 좋아해요. 자기는 좋아하고 과학 선생님도 되게 예뻐해. 얘가 좀 재능이 보이는 것 같아 하면은 말귀를 조금 알아듣는 것 같고, 그런데 시험을 보면 시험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인성으로, 인성이 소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화가 없다면. 음. 그러면 이런 친구들은 화가 들어왔을 때 인성을 확실히 소화하는 게 보이겠죠. 그러면은 성적도 오르고 진짜로 자기가 배운 거를 다른 사람한테 또 설명도 해주고, 어, 원리를 설명도 해주고, 그게 이제 어, 화를 본, 음, 해월에 화를 본 이제 갑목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수생목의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 공부를 소화하지 못하면 이게 편인은 또 약간 하나에 꽂히는 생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옛날에는 편인이라고 해서 이런 거를 편업지가라고 했는데, 뭐 도술, 관심을 갖는 게 이런 쪽인 거예요. 도술, 아니면 뭐 의술 이런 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 같으면 약간 판타지가, 판타지 소설, 무협 소설, 웹툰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다 편인성으로 관심을 갖는 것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잘 소화가 안 된다. 특히 갑목인, 갑목은 수가 많아지면 뿌리가 썩습니다. 뿌리가 썩는다라는 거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을 뜻해요. 어, 약간의 억울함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나는 배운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은데 왜 다른 사람들보다 못할까, 이런 억울함이 또 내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갑목은 수가 많아지면 썩고, 을목은 오히려 생명력이에요. 그래서 을목은 떠다니면서 떠다니면서 살아가요. 하지만 이제 수가 많으면 제대로 정착하기 힘들다. 을목은 그렇게 표현하고, 갑목은 오히려 뿌리가 썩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그게 이제 해월의 갑목이에요. 네.
네, 기토와 합을 했죠. 기토와. 지금 우리가 기토와 합을 한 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갑기합했다라는 거는 갑목이 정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재. 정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되는 일의 범위가 확실하게 있고 그것을 어, 순차적으로 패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게 결국에 이제 계산 능력, 결과 인식 능력, 이런 것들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재가 돈이기도 해요. 근데 돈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편협해질 수가 있어요. 돈 이렇게 말하면. 이게 제가 아까 정재는 순차적으로 일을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들어오는 월급이에요. 매달 똑같이 들어오는 월급. 그런 게 정재입니다. 네. 어, 편재는 그러면 편재로도 돈을 벌 수 있어요. 근데 편재가 돈을 벌면 한 번에 확 많이 벌었다가 또 잃기도 쉬워요. 그래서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뭐 복권 해야 되겠다, 뭐 로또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 잘하거든요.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근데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로또를 해도 또 그거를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유지는 정재가 잘하죠. 정재가 복권을 사도 그냥 일주일에 매번 똑같은 금액을 사는 거예요. 나는 그냥 오천 원씩만 하겠다. 정재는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편재는 오히려 더 뭐 사행 심리라던가 한탕을 노리는 심리라던가 이런 게 더 강해지는 거죠. 네. 그래서 갑목이 이미 갑기합해서 이렇게 일정하게 수, 숫자가 나오는 계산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근데 기토와 해수와의 관계도 읽어주셔야 되는데 기토는 동류를 합니다. 동류. 기토는 동류를 해요. 어, 기토가 동류한다는 거 아까 축토와 비슷한 거거든요. 기토는 해수를 막지 않아요. 토가 토극수 한다고 해서 다 막는 형태가 아니에요. 막고 제어하고 통제하고 그런 형태가 아닙니다. 동류를 한다라는 거는 해수의 형질을 바꾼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어, 은근히 개입해서 바꾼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해수는 편인이라고 했잖아요. 인성인데, 인성인데 이미 정재에 물들어 있는 인성이에요. 정재를 생각하고 있는 인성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재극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하는데 정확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공부하려고 한다.
또는 어떤 숫자로 환원될 수 있는 공부를 하려고 한다. 이런 게 기토가 들어가서 해수의 형질을 바꿔놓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해수만 있으면 좀 더 순수한 공부, 약간, 약간은 사차원적인 <laughs> 생각들, 판타지적인 생각들, 음, 이런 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기토가 개입함으로 해서 현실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게 재극인의 형태입니다. 음. 재극인의 형태예요. 이미 공부를 하는 게 계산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 공부를 하면 언제까지 하면 이런 결과가 나겠다. 아, 이 공부는 내가 앞으로 사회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안 되겠다. 그 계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기토가 해수에 동요한 형태입니다. 네. 음, 근데 이게 계산 능력이라고 해도 이제 보시면 이게 한습이 만약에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한습이 해결이 안 되면 이 계산 능력이 목표를 가지고 꾸준하게 수행하는 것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일단 습하다라는 것은 계속 변화하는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변화의 가능성, 중간에 왜곡되고 목표가 바뀌고 샛길로 가고, 이게 이제 습의 좀 부정적인 효과예요. 긍정적인 효과라고 한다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되게 생각지도 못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 그런 게 이제 긍정적인 효과인 거고. 그래서 이렇게 정재로 합을 했다고 해도 이게 해수가 습한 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일정한 결과를 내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보셔야 돼요.